멈춰!
편의점 가면 나요.
편의점 가서 뭐 사게?
아빠가, 아빠 가자.
또
그리고 아이스크림 있어.
지우 먹을 아이스크림?
응.
딱 그렇게만 사는 거야.
네.
올라가.
우죠.
올라가.
우유와.
오케이.
우유와.
오케이.
여기요?
아니, 저기로 가자.
여기 텐트 할아버지 있는데?
그러네. 우리는 저기 편의점 가자.
여기는 어때요?
저기는 못 가.
왜 저기는 못 가?
어, 우리 가면 안 되는 곳이야.
바바바바바바바바 베베핀 있던네. 그리고 이거 반지 있다. 나 반지 가져 갖고 싶다.
집에 반지 많이 있잖아.
맞아요. 근데 이거는 뭐야? 이거 집에 왔어.
엄마 한번 봐볼게.
이거 뭐야?
이거 지우가 필요할까?
어, 좋아.
엥? 이게 필요하냐고 너한테.
아, 어, 필요해요. 근데 이건 안 필요해요. 그리고 이건 안 필요해요.
자, 지우야.
이것도 있고, 이거 나 있는데, 이거.
그래, 집에 있잖아.
어, 거는 하지 마. 엄마, 이것도 있어요.
응? 응.
뭐 재밌는 것도 있어. 이것도 있고, 이거.
구경만 해.
난 이거.
가자. 안녕.
이거 좋아할 것 같아? 이거.
그거?
응, 아빠가 이거 좋아할 것 같아.
그럼 그거 살까?
응, 좋아요. 그럼 이거 두 개 될까?
왜? 왜 두 개나 사?
아빠 나랑 같이 먹게.
그 하나 가지고 나눠 먹으면 되잖아.
그래, 아빠가 뺏어가서 이렇게 던지면 어떡해?
아빠가 과자를 왜 던져? 너 그냥 너 하나 아빠 하나 먹고 싶어서 그러지.
응.
<laughs>
이렇게 하고 돼.
다 뽑고 내 거. <laughs> 응가마요.
집에 가서 응가 먼저.
네.
은행 조심해! 은행이 너무 많아. 이거 지우 똥 냄새 아니야?
아니야.
이거 무슨 냄새야?
아빠 똥.
어? <laughs>
<laughs>
누가 줬어?
알았어, 안 돼, 안 돼.
<gasps>
이거는 다 다 먹고 아빠는 나눠, 나눠 먹을 거야.
엄마는?
근데 이거 두 개밖에도.
너 엄마랑 아, 지금 둘이 있는데 아빠 준다고요. 안 되겠다.
음,
지우도 먹지 말고 아빠도 먹지 마.
왜?
엄마는 줄 생각도 안 하고 지금 아빠만 준다고 하니까 엄마 속상해서 안 되겠어.
엄마 여기
그러면 아빠 하나 엄마 주고 지우 안 먹을 거야?
먹을 거야.
그럼 누가 안 먹어야 돼?
아빠. 엄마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.
그럼 아빠한테 비밀로 할까?
어, 씨. 안 돼. 어, 뭐야?
<laughs>
<laughs> 웃겨.
웃겨?
웃겨.
하지 마.
아니, 엄마가 아까 매운 나한테 했잖아.
엄마가 언제? 너 누구 딸이냐? 말 진짜 안 듣는다.
아빠 때, 엄마 때.
엄마 딸 아니야.
아, 맞아. 엄마 때, 맞아.
그대로 멈춰라. 아, 멈춰야지. 지우야, 가까이 와봐. <laughs> 차렷! 차렷! <laughs> 차렷! 예쁘게 서봐. 사진 찍어줄게. 뿌이도 하고. 이쁜 표정. <laughs>
엄마, 엄마, 다이기 할까, 여기다?
달리기?
어.
준비 시작! 시작! <laughs>
뭐 이제 여기서 춤 할까?
숨바꼭질 여기서?
응.
왜? 어떡해? 어?
숨어.
뭐라고?
이렇게 하고, 알겠지?
아니 왜 숨을 곳을 정해줘. 엄마가 알아서 숨을게.
어, 어, 숨어. 다 숨었니?
아직 안 숨었어.
엄마 보지 마. 다 숨었어.
엄마.
<laughs> 왜 울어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. <laughs>
이제 엄마도 다른 데 숨어?
엄마 또? 또 숨어? 알았어.